집에서 혈당 낮추는 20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인들의 당뇨 졸업을 돕는 당뇨스쿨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당뇨가 생긴다고 하는데 그 인슐린 저항성의 원인으로 손꼽히는 한의학적 장기들이 있거든요. 간, 소화기, 그리고 여기 안 적혀있지만 심장도 해당합니다. 그래서 내가 혈당이 높은데 이거를 단순히 음식, 운동만 가지고는 혈당이 낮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 원인에 해당하는 혈당과 가장 관련 있는 세 개의 장기 중에 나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나는 어떤 장기가 관련이 있는지, 세 개 중에 하나인지 두 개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간기능 저하형입니다. 간은 혈당을 저장했다가 방출했다가 저장했다가 방출했다가 이렇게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혈당과 정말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간 기능이 안 좋으면 혈당이 안 잡히겠죠? 혈당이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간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간 수치 검사, 지방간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평소에 나는 술 마시면 얼굴이 빨개져 이런 분들은 간 기능이 안 좋은 겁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손톱을 봤을 때 손톱에 세로줄이 있거나 아니면 꺼끌꺼끌하거나 홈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간 기능이 정말 안 좋은 거거든요. 손톱으로도 파악할 수가 있고요. 나는 평소에 종아리에 쥐가 잘 나, 자다가 쥐가 나기도 해 이런 분들, 그리고 또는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아침부터 좀 근육이 뻐근해, 5분 정도 10분 정도 시간이 지나야 좀 풀려, 아침에 일어나면 근육이 강직되는 느낌이야 이런 분들은 근육이 뻐근한 것도 간 기능이 안 좋다는 신호이고요. 그리고 눈이 잘 충혈되거나 건조하거나 아니면 눈 흰자위가 탁하신 분들, 노랗거나 이런 분들도 간 기능이 안 좋은 거고, 평소에 나는 자도 자도 피곤해, 만성 피로야 이런 분들도 간 기능이 안 좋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아, 나는 간 기능이 안 좋구나, 그래서 혈당이 안 잡히는구나, 간 문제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자주 가져가는 감정이 화랑 짜증이에요. 이거는 에너지 차이긴 한데 같은 상황에서 아 짜증나 짜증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 기능이 안 좋아서 그렇고요. 같은 상황에서 버럭하시거나 욱하시는 분도 있죠. 화내는 분들, 이런 분들도 간 기능이 안 좋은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간 기능이 좋아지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간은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근데 낮에는 간이 계속 바쁘거든요. 물론 자는 동안에도 간은 쉬지 않고 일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충분한 수면은 간에게 도움이 됩니다.
7, 8시간 주무셔야 하고요. 운동도 너무 노동처럼 과도하게 하면 간이 또 힘듭니다. 그래서 운동은 내가 피로감을 너무 느끼지 않을 정도로 내 체력에 맞게 적절하게 해주셔야 하고요. 금주하면 좋지만 절주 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화가 나지 않는 연습. 이건 뭐냐면 화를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화가 났는데 내지 않는 거는 이미 난 또 화가 난 거기 때문에 간에 안 좋은 거거든요. 아, 그 사람 어떤 사정이 있었겠지, 내가 모르는 사정이 있었겠지 이러면서 화 자체가 나지 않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간 기능이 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간 기능 저하형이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 혈당이 안 잡힐 텐데 어떻게 생활관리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소화기능 저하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위장 기능이 안 좋거나 소장, 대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 소화기능 저하형에 해당하는데요. 이런 분들의 특징은 엄청나게 극심하게 허기가 집니다. 밥을 먹지 않은 상황에서 끼니를 조금만 놓쳐도 너무 배고파서 힘이 든 그런 증상들도 있고요. 보통 많이들 호소하시는 게 밥 먹고 나면 가스 차요, 더부룩해요, 속이 쓰려요, 각종 불편한 증상들, 그리고 식후 혈당이 잘 안 잡혀요. 식후 스파이크가 굉장히 심하거나 아니면 혈당이 좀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식후 혈당이 안 잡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감정적으로 봤을 때 생각이 좀 많은 편이에요. 어떤 똑같은 상황에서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옛날 일도 생각하고 미래에 관한 다양한 생각들을 막 하다 보니까 소화 기능이 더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이런 증상들이 있어. 식후 혈당이 좀 잘 안 잡히는 편이야. 식후 스파이크가 좀 심한 편이야. 이런 증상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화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해결을 해야 식후 혈당도 안정되고 더 나아가서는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도 안정이 될 겁니다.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소화가 안 되는 음식들은 피하셔야 돼요. 너무 딱딱하거나 견과류 아니면 오징어 같은 건어물 같은 것도 딱딱한 음식에 해당하거든요. 딱딱한 음식, 그리고 찬 음식, 성질 자체가 찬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돼지나 보리 이런 것도 성질이 차거든요. 메밀, 성질이 찬 음식 또는 온도가 찬 음식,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냉면 이런 것도 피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소화기를 항상 점검을 하면서 먹고 나서 소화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나는 현미밥이 혈당이 낮아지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현미밥을 먹는데 소화기는 계속 불편하다고 말을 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더부룩하고 가스차고. 그러면 소화기에서 먹지 말라고 신호를 주는 거기 때문에 알겠어, 안 먹을게 하셔야 되는데 당뇨에는 현미가 좋아, 뭐 카무트 쌀이 좋아 이러면서 자꾸 소화 안 되는 잡곡들 위주로 자꾸 먹거나 콩을 너무 많이 넣거나 이러면 소화 기능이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소화기를 항상 대화를 하면서 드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아까 과도한 생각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을 좀 줄이는 연습 해주시면 소화 기능이 좋아지면서 식후 혈당이 안정되고 전반적인 혈당도 안정이 될 거예요. 세 번째로는 심장 기능 저하형인데요. 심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 있어요. 선천적으로 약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만성적으로 스트레스에 자꾸 노출되다 보니까 심장 기능이 더 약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증상이 있냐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아니면 신경이 쓰일 때 가슴이 답답해요. 이게 심해지면 두근거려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가슴이 좀 두근거릴 때가 있어요. 긴장할 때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런 분들은 심장 기능이 약해서 그렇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신경 쓰는 날 잠이 잘 안 와요. 그리고 나는 스스로 좀 예민하다는 걸 알아요. 이런 분들이 심장 기능이 좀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혈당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하지만 심장 기능이 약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날 정도라고 하면 사실 혈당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혈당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신경 써서 잠까지 못 자면 혈당이 더 올라가겠죠. 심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혈당이 잘 안 잡힙니다. 음식, 운동 가지고 안 잡히는 대표적인 유형이 심장 기능 저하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감정을 어떤 걸 많이 쓰냐면, 똑같은 상황에서 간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짜증, 화가 많다고 했고, 똑같은 상황에서 소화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생각이 많다고 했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이런 분들은 불안과 걱정을 많이 꺼내서 씁니다. 뭐 때문에 걱정되고, 뭐 때문에 불안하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되고, 지난 일에 대해서 걱정이 되고, 걱정이나 불안한 감정을 많이 호소하는 게 바로 심장기능 저하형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요, 평소에 심호흡을 하시면 좋아요. 저도 얼마 전에 긴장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쉬는 호흡이 한 2배 정도 더 길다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초에 이렇게 연연하기보다는 들이마시는 것보다 2배 더 길게 심호흡 해주시면 그때 그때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는 그 상황에서 심호흡을 한 3번에서 5번 정도 해주는 것만으로도 즉각적으로 안정이 돼요. 왜냐면 뇌가 착각을 하거든요. 아, 주인이 지금 엄청 편안한가 봐 이러면서 부교감 신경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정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 괜찮아, 난 괜찮아, 나에게 많이 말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심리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너 걱정이 많이 되지? 불안하지? 견뎌줘서 고마워, 괜찮아, 이런 얘기를 스스로에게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이 굉장히 필요한 유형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수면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 기능, 소화 기능, 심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이 혈당과 왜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 임상적으로 진료를 해보면 3개 중에 한 가지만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보통 2개, 심하면 3개가 다 얽혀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3가지를 다 해결을 하셔야 하고요. 한의학적으로 접근을 할 때는 가장 그래도 기본적인 게 간 기능이기 때문에 간 기능 치료를 먼저 하고, 소화기나 심장을 치료를 순차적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소화 기능이 너무 약하면 또 한약을 줘도 잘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소화 기능을 먼저 잡고 간 기능과 심장 기능을 차례로 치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순서를 좀 정해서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어떤 기능이 저하돼서 혈당이 안 잡히는 건지를 한번 관찰을 하시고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나는 이런 걸 관찰을 했고 개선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생활관리를 했는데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할 때는 한의학적 치료를 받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한 3개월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한번 해보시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간 기능, 심장 기능, 소화 기능에 도움을 주는 약재들이 다 있고 이걸 순차적으로 해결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이 되면서 혈당이 잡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거예요. 3개월 정도 고려를 해보시고 한약치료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도움 원하신다면 1644-5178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